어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선진 이 강을 공부해 보겠습니다. 자왈, 공자님이 말씀하셨죠? 종아어 진채자 이렇게 나왔는데 이 종은 뭘 누구를 누구를 따라가다 이런 얘기니까 to follow로 보면 되겠어요. 그 다음에 이거 아는 뭐 이건 당연히 이제 me니까 이건 공자님이 되는 거겠죠. 그 다음에 어니까 뭐 as로 또는 to로 봐도 되고, 요 진채자는 <clears throat> 두 번째로 보면 이게 둘 어, 작은 나라지만 나라 이름이에요. 진국이, 진국이 있고 또 하나는 이 채국이 있어요. 이게 채국을 이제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공자님이 이제 이렇게 돌아다니실 때 채나라와 아, 채나라란다. 진나라와 채나라를 다니실 때 이런 얘기예요. 여기서 여기서 자는 뭐 어조사니까 의미가 없어요. 근데 여기서 백그라운드를 잠깐 말씀드리면 어, <clears throat> 공자님이 제자들이랑 요 진국을 이제 가실 때 칠 일 동안 뭐 포위를 당하셨다고 그래요. 그래서 그 제자들 중에 유명한 사람들이 있죠. 뭐 누가 있어요? 그 자공이 있고, 자공, 그 다음에 자로가 있고, 그 다음에 안회가 있죠. 안회. 안회가 있는데 이런 그 제자들이랑 이제 같이 가셨던 모양이에요. 근데 이제 칠 일 동안 막 굶주리다 보니까 어 아주 그 기진맥진해서 제자들이 다 이렇게 뭐랄까 약해졌다 그럴까 해서 다 이제 뿔뿔이 흩어졌는데 나중에는 어 이 자공이랑 자로마저도 이제 공자님 곁을 떠나고 급기야는 안회도 죽었다 그래요. 그래서 그 말년에 그 외로운 상태를 지금 나타내는 거라고 그럽니다. 그래서 여기서 계니까 이거는 뭐예요? 모두란 얘기죠. 뭐 all 또는 all together, all together 이런 말이죠. 모두들, 예? 모두들 불이니까 not이고, 그 다음에 급은 뭐 어디 어디에 도달하다 이런 얘기, to arrive, arrive고, 이 문이라는 거는 뭐 쉽게 얘기하면 삼 번으로 보면 이거는 이제 공자님의 이제 공자님 그 뭐라 그럴까요? 그 가옥에 있는 문으로 봐야 되겠죠. 이거는 가옥에. 그러니까 서당으로 보면 되겠어요. 그래서 어 공자님이 계시는 그 문에 도달을 다 못했구나. 그래서 이제 아무도 없다라고 하는 쓸쓸한 마음을 피력한 문장이라고 그래요. 그래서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. 별 의미는 없고. 그래서 어, 이 강은 여기서 끝나고 다음 주에 또 삼 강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